사의 찬미.
사의 찬미?
사의 찬미?
제목?
젠틀맨스 가이드?
젠틀맨스 가이드. 지금 방금 공연하고 왔습니다.
아, 아, Story of My Life. 오케이.
Story of My Life?
뭐요? 사탕 라이브
아, 일리아드.
일리아드?
에라이.
아, 음,
가, 고, 겨.
기타
레스토랑.
레스토랑?
레스토랑.
이트.
업데이트?
업데이트.
플라스틱.
플라밍고?
플라토닉.
일편단심.
일편단심?
단심.
코홀.
페이코홀?
페이코홀.
가위바위보. 졌다.
긴장돼요. <laughs> 야, 이거, 이거 못 잡는 사람 있어?
가위바위보. 자보.